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주현정 선수 해설위원께서 현역 시절에 이제 경기장마다 특성을 좀 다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세계 무대도 그렇고 그럴 때 좀 반가운 경기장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저의 은퇴 마지막 경기이기도 한데 이 계양 경기장이 아무래도 속이 싹 트이잖아요.
<laughs> 네. 네.
예, 그리고 또 양궁장은 어디나 다 좋습니다. 근데 바람이 가장 안 부는 경기장이 좋죠.
<laughs> 그렇죠.
근데 이런 계양 아시아드 경기장이 바람이 불면서 선수들의 또 경기력에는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또 실전 경험이 또 한 번에 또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바람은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이기는 것이다라고 항상 지도자들이 <laughs> 말을 하거든요.
그러한 것이 또 인생의 철학관과도 사실 또 일맥상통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누구에게나 시련은 있지만 그 시련이 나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 그러한 것으로 인생을 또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앞서 경기를 했던 선수들의 보고 경기를 들어오는 지금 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바람이 많이 부는데라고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하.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경기를 풀어나가는데 불안 요소가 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또 후배들을 사랑하시는 마음에서 나온 비롯된 그런 말씀이네요.
네.
자, 여자부 개인전 준결승 두 번째 경기를 곧 이어가겠고요. 여기서 승리하는 선수가 조금 전 1경기에서 승리한 현대백화점의 조아름 선수와의 결승을 확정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4강 경기를 하는 파이널 경기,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와서 너무 추웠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장의 날씨가 지금 20도가 안 되기 때문에
예, 선수 입장.
네.
다소 선수들이 조금 어깨가 굳어질 수 있는 상황에 바람까지 부니 아무래도 좋은 점수를 내면서 승점 포인트를 가져오기는 어려운 지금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섭씨 19도의 기온을 보여주고 있는 이곳 계양 아시아드 양궁장. 자, 준결승 일정의 마지막 경기 여자부 개인전 준결승 제2경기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여자부 두 번째 경기 선수 및 심판을 소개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청의 홍수남 선수, 청주시청의 박수빈 선수입니다.
1번 표적 인천광역시청 홍수남,
자, 홍수남 선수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선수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베테랑 선수이죠.
네. 자, 2015년 방콕 아시안게임 단체전 금메달, 개인전 은메달, 상대하는 청주시청의 박수빈 선수입니다.
2번 표적 청주시청 박수빈.
네. 다소 어린 선수이긴 하지만 제2의 홍수남 선수가 될 수 있고 또
심판에는 이현숙 심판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그럼요.
제2 안산 선수, 임시현 선수가 될 수 있는 미래가 밝은 선수들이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여자부 4강 두 번째 경기 1번 표적 홍수남 선수의 선발로 경기 진행됩니다.
자, 여기서 과연 어떤 노련미냐 또 패기냐 한번 대결해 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네요. 역시 총 6세트 가운데 승자는 세트별로 2점, 무승부는 1점씩 나누어 가겠습니다. 자, 차분한 분위기 가운데에서 두 선수가 사선에 섰습니다.
워낙 긍정적인 마인드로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홍수남 선수인데요.
네.
활 또한 정말 차분하게 쏘는 선수입니다.
홍수남의 선발사 1세트 출발합니다. 자, 9점.
네, 9점입니다.
무난하게 출발합니다.
9.
본인 또한 기술 아주 완벽하게 이행했고요.
청주시청의 박수빈.
첫발 9점.
네.
두 선수가 비슷한 위치예요.
그렇죠. 과감하게 9시 9점을 보고 쏜 선수들입니다.
네. 자, 9점에 이어서 두 번째 발사 인천광역시청 홍수남.
좋습니다.
네. 자, 9점 9점을 기록합니다.
네, 이제는 선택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오조준을 좀 더 계속 유지하면서 그쪽을 보고 쏠 것인지.
예.
좋아요.
자, 10점을 기록하는 박수빈.
10점입니다.
자, 과감하게 도전했습니다. 자, 한 점 차. 홍수남. 자, 9시 방향 8점으로 갑니다.
네, 8점입니다. 네, 이런 상황이 저 또한 나왔었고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오조준한 방향으로 화살이 두 발이 갔기 때문에 다소 오조준을 폭을 줄였을 때 화살이 바람 부는 방향으로 좀 더 갈 수 있죠.
네. 오, 예. 9점을 기록했어요.
9점입니다.
박수빈 선수가 이렇게 되면 28점으로 홍수남 선수가 26점, 2점 차로 승점 2점을 박수빈 선수가 가져갑니다.
그렇죠. 근데 현장에서의 바람은 지금 상하, 좌우, 앞뒤로 계속 바뀌고 있고 풍속 또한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과감하게 선수들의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세트 경기이기 때문에 점수 누적제가 아니어서 이미 홍수남 선수는 세트 포인트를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충분히 다음 세트에 가져올 수 있는 기량이 있는 선수이기
네.
여자부 4강 두 번째 경기
때문에 본인의 오조준점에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청주시청의 박수빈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포인트를 잘 잡았습니다.
1세트
그래서
예.
28대 26으로 박수빈 선수가 승점 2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이 포인트에 헷갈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간다면 좋은 세트로 계속 경기를 끌고 갈 수 있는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홍수남 선수 입장에서는 1세트가 지금 이 환경을 파악하는 탐색전이 될 수도
1번 타자 홍수남 선수가 선발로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네, 맞습니다.
있었겠고요. 네.
양궁 경기가 세트 경기로 바뀌면서 이제 선수들에게는 좀 더 매 순간순간이 긴장의 연속이지만 1세트 정도는 첫 세트에는 세트 포인트를 얻지 못해도 충분히 세트 포인트를 갖고 올 수 있는 세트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회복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2세트 홍수남 선수의 선발사 또 한 번 이어집니다. 자, 홍수남 선수가 선발사 9점을 기록했습니다.
9입니다. 좋아요. 오히려 바람 부는 반대쪽으로 쏘고 있었으니까 지금 믿고 그대로 슈팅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예, 계속해서 지금 화면상 오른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어요. 표적지에서는 박수빈 X10 10점 X10을 기록합니다.
10점입니다. 네, 이럴 때 선수들은 좀 더 자신감을 얻게 되죠. 바람이 불 때 나의 기술 포인트와 점수까지 완벽하다면 다음 화살도 훨씬 더 과감하게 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오. 그렇습니다. 자, 홍수남 선수 자, 9점에 이어서 바람의 방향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네, 8점입니다.
자, 8점. 9점, 8점. 자, 첫 발사 X10을 기록했던 박수빈, 두 번째 발사도 기대가 됩니다. 쐈어요.
8점입니다.
8점.
상당히 빨리 쏘는 박수빈 선수인데요. 이제 바람이 불 때는 본인의 타임보다는 절대 길어져서는 안 되는데요.
네.
박수빈 선수가 본인의 타임보다 정말 빨리빨리 잘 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홍수남. 자, 이번엔 예.
그죠? 6시로 8점으로 쳐졌습니다.
그렇습니다. 9점, 8점, 8점. 25점을 기록하는 2세트. 자, 그리고 박수빈.
자, 오, 8점을 기록했어요.
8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 점 차로 박수빈 선수가 또 한 번 승점 2점을 가져가네요.
네. 그렇죠. 세트 포인트 4점을 갖게 되는 박수빈 선수인데요.
네.
이럴 때 선수들이 제일 헷갈려하고 이제 마음의 요동을 많이 치죠. 근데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선수들도 리커브 선수 같은 경우는 특히 70m에서 8점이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9점 같은 경우도 이제 9.1이냐 10점에 가까운 9점이냐에 따라 좀 자신감이 붙는 슈팅이냐 아니면 불안
그렇군요. 네.
2세트 경기에서도 2번 표적 박수빈 선수가 26대 25로 승점 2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4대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요소가 있는 슈팅이냐의 차이인데, 지금 이제 세트가 지나가면서 홍수남 선수 같은 경우는 본인의 오조준과 그리고 본인의 슈팅 밸런스와 보다 화살들이 지금 탄착군이 좀 분산되고 있어서
이어지는 3세트 경기
네.
다소 조금 마음이 좀 붕
4점을 지고 있는 홍수남
아하.
뜨면서 자세가 잘 안 잡힐 수도 있겠죠.
선수가 선발로 경기 진행합니다.
예.
이럴 때도 본인이 어떻게 해야 10점에 들어간다라는 걸 워낙 잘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마지막 세트까지 잘 잡아갔으면 좋겠고요.
네.
박수빈 선수는 지금 타임이 워낙 짧아요. 그래서 본인의 기술 포인트만 집중한다면 큰 실수 없이 잘 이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홍수남 선수의 이번 3세트는 좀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12시
9점입니다.
9,
방향 9점.
좋아요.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발도 그대로 이어간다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박수빈 선수. 역시 지금도 짧은 타이밍으로 갑니다. 8점.
네, 8.9네요.
8,
자, 일단 한 점 차 홍수남 선수가 앞서고 있는데요. 두 번째 발사 이어집니다.
네, 8점입니다.
오, 네, 8점.
바람의 강약 차이에 따라 선수들이 조금 헷갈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럴 때 이렇게 활시위를 당기고 있을 때 조준할 때 의심이 드는 생각을 전혀 하면 안 되죠.
오, 예, 10점.
좋아요.
자, 박수빈 선수가 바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한 점 차. 자, 10점.
10점입니다. 좋아요.
자, 어려울수록 자신의 기량을 펼치고 있는 홍수남 선수 10점으로 마무리 27점을 기록합니다. 자, 여기서 박수빈 선수가 9점 이상을 쏘면 돼요.
8점입니다.
네, 8점을 기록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26점을 기록하는 박수빈 선수고요. 자, 한 점 차.
이번에 세트 포인트를 못 갖고 오고 홍수남 선수가 세트 포인트를 가지고 오게 되는 거죠.
자, 홍수남 선수 입장에서는 좀 안도의 한숨을 한번 쉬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 세트는 남아있고 양궁 경기가 이렇게 세트로 바뀌면서 아, 4대 0이다.
네.
아, 졌겠다. 아니면 내가 이기겠다라는 생각을 섣불리 할 수 없는 경기로 바뀌었죠. 그래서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손에서 화살이 떠날 때까지 뒤에 있는 지도자 또한 선수들 또한 마지막까지 긴장을
그렇습니다.
3세트 경기에서는 1번 표적 홍수남 선수가
놓칠 수 없는 경기가 세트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3세트까지 이어졌고 4대 2로 박수빈 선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
27대 26으로 승점 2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2대4로 2점을 따라붙었습니다.
그만큼 4세트, 3세트의 중요함을 해결해준
이어지는 4세트 경기 1번 표적 홍수남
네.
홍수남 선수고요.
선수의 선발로 경기 진행합니다.
이런 경기 많이 해봤던 두 선수고 특히 홍수남 선수 같은 경우는 누구보다도 지금 실수 없이 안정적으로 노란 대 안에 세 발을 넣어놓고 세트 포인트를 갖고 와야 된다라는 거는 워낙 잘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인에게 계속 주문을 걸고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홍수남 선수의 선발사로 4세트 함께 이어갑니다.
네. 좋아요.
자, 9점. 예, 무난합니다.
지금은 오늘 같은 상황에서는 9점 스타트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은 발사대 쪽에 바람이 다소 줄었는데요. 자, 예, 10점 정확합니다.
10점입니다. 저 오늘 경기 풀어나가는 데서 박수빈 선수도 결코 뒤지지 않는 선수이고요.
예. 자, 박수빈 선수가 X10을 두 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 정확합니다.
10점입니다. 좋아요.
홍수남도 X10으로 응수합니다. 두 선수의 기량이 빛을 발합니다. 박수빈.
자, 8점입니다.
네.
밸런스 너무 좋았는데요.
자,
다소 화살 위로 향했습니다. 아무래도.
홍수남 선수 9점, 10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홍수남. 오, 또 한 번 10점!
10점입니다.
10-10을 기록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순간에 10점 두 발을 쏘는 홍수남 선수입니다.
자, 29점을 기록했고요. 자, 박수빈 선수는 10점을 좀 기록해줘야 할 텐데요. 여기서
9점 아니면 8점인데요. 8점으로 나왔습니다.
8점으로 발표했어요. 네.
네.
그러면 26점이 되는데, 자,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홍수남 선수에게는 지금 세트 포인트를 가져와야 되는 상황에 정확하게 세트 포인트를 가져온 상황이고요.
예.
남자 선수들도 앞서서 이렇게 4대 0으로 지고 있다가 세트를 엎으면서, 예, 그렇죠.
뒤집으면서, 네.
뒤집으면서.
<laughs>
근데 박수빈 선수 또한 이기고 있었지만 세트 포인트를 줬다고 해서 지금 진 경기는 아닙니다.
예.
마지막까지 선수들 누가 세트 포인트를 가져갈지 모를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환경도 그렇고 지금 바람이
네.
4세트 경기에서도 1번 표적
선수들을 많이 괴롭히고 있어서요.
자, 5세트에서 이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1대1의 무승부 또는 두 선수 가운데 승점 2점을 누군가가 가져갈 텐데, 그럴 경우에 승점 2점을 가져가는 선수가 결승행입니다.
홍수남 선수가 승점 2점을 획득, 세트스코어 4대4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5세트 경기 1번 표적 홍수남 선수의 선발로
맞습니다.
네.
최종 경기 결과가 나오고 되겠습니다.
두 선수에게는 아주 중요한 지금 순간이 됐고요.
네. 자,
이럴 때 상대를 의식하지 않고 본인들에게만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5세트 이어갑니다. 자, 과연 여기서 결승자가, 진출자가 가려질 것인지 함께 여러분도 주목해 주시죠. 박수빈 선수, 자, 홍수남 선수의 선발사.
좋아요.
10점이에요.
10점입니다.
어려울수록 기량을 잘 발휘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력이 좀 뛰어난 선수로 저도 알고 있는데 차분하게 잘 경기를 풀어주고 있네요.
네. 박수빈 8점.
네, 8점입니다.
자, 일단 2점 차 홍수남 선수가 앞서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왕이면은 박수빈 선수가 노란 데 안에 들어왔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네.
아, 10점입니다.
자, 또 한 번 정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10점, 10점.
그렇죠. 아직 상대 선수의 화살 남아있기 때문에 포기하긴 이릅니다. 박수빈 선수.
홍수남 선수의 기량이 더 끌어오르고 있는데요. 자, 9점 박수빈.
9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홍수남 선수의 이번 발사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큰 실수 없이 마무리하고 잘 나온다면 기대를 해볼 한데요.
네. 텐데요. 자, 9점에 꽂히네요.
9점입니다. 좋아요.
29점.
자, 이렇게 되면 박수빈 선수가 10점을 쏜다고 해도 예, 결과는 좀 확정이 됐고요.
10점을 쏴도 해도 네, 맞습니다. 9점입니다.
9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수빈 선수가 이어가던 이 승리의 기운이 홍수남 선수에게 가면서 결승 진출자가 뒤바뀌게 됐습니다.
네, 보시는 시청자들도 아, 양궁이 이래서 재밌어 라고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럼요.
저희도 보고 있지만 세트 포인트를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고 또 지다가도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홍수남 선수가 근데 마지막에 안정적인 점수 10점 X9를 쏘면서 세트 포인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4대0으로 지고 있던 경기를 뒤집은 선수 홍수남, 4대0을 지키지 못한 박수빈 선수에게 축하와 아시안의 격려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양궁 자체가 선수들이 서서 미동 없이 경기를 치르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만 선수들이 계속해서 쉴 새 없이 화살을 쏘기 때문에 상당한 스피드감이 느껴지는 경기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만큼 긴장감 넘치는 그 속에서 또 역전승을 거두는 홍수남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박진감 넘치는 양궁의 진면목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대회는 한 번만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지는 경기, 이기는 경기를 하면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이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천 계양 아시아드 양궁장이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요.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인 부분에 집중해서 높은 점수로 이렇게 승점 포인트를 이어나가는 모습들이 멋져 보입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여자부는 현대백화점의 조아름 선수와 인천광역시청의 홍수남 선수가 결승에서 맞붙게 되겠고요.
네.